안녕하세요. 어, 베리타스 기술영업본부 데이터 보호 파트를 맡고 있는 장유진 이사입니다. 어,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NetBackup 팔 점 삼 소개 그리고 세부 내용 그리고 앱타를 통해서 어떻게 데이터 분석을 잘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럼 준비한 내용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시장의 요구사항은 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어, 특히 workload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과거에는 오라클 데이터, 엠에스 에스큐엘 데이터 이런 것들만 백업 받으면 보통 끝났다, 데이터 보호를 잘하고 있다라고 보통 생각했었습니다만 어, 근래에는 어, 마리아디비 혹은 마이에스큐엘 혹은 하둡 데이터 같은 빅데이터 플랫폼도 우리가 이제 백업을 해야 될 상황에 도래했고요. 그리고 그에 파생된 어플리케이션들도 우리가 백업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엑스팔십육 서버나 유닉스 서버만 백업을 하면 됐고 그거에 대한 데이터만 담으면 됐었습니다만 어, 근래에는 클라우드로 데이터를 담을지 말지도 이제 고려해야 될 상황이 됐고요. 그리고 데이터 크기도 과거에는 오 테라 정도의 데이터만 돼도 굉장히 크다라고 보통 느꼈습니다만 근래에는 백 테라 디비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빠르게 백업받고 빠르게 복구할 방법도 이제는 고민을 해야 됩니다. 더불어서 어, 어떤 그 사이버 위협 그리고 랜섬웨어 같은 위협들도 근래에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도 우리는 이제 준비를 해야 될 상황이 왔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는 이렇게 많이 커졌고 준비해야 될 상황도 많고 합니다만 준비해야 될 것들에 비해서 백업은 반드시 돼야 되고 복구, 백업 복구도 반드시 빨리 돼야 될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 아이티 요구 사항들이 많아진 거에 대비해서 우리가 정해진 예산으로 이것들을 아무래도 충족하려면은 아무래도 좀 너무 많이 힘든 거죠. 그래서 마치 우리가 자동차를 살 때 과거에는 디젤이나 가동, 가솔린이나 이런 것들만 보통 우리가 말을 했었습니다만 근래에는 하이브리드, 전기차까지 고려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근래는 고려 사항이 더 많아졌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 아이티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기존 솔루션, 그래서 만약에 엣지 쪽, 그 어떤 지방사무소 이런 쪽에 작은 솔루션이 있고 거기에 A라는 제품을 쓰고 계셨다고 가정하고 그리고 데이터 센터에는 큰 백업을 위한 어떤 B라는 솔루션을 쓰고 계셨고 그리고 클라우드에는 보통 백업 제품이 없고 스냅샷 위주로 백업하기 때문에 이렇게 백업 구성하셨다고 가정했을 때 예를 들면 엣지에 있는 데이터들을 데이터 센터로 복구를 하고 혹은 클라우드로 데이터 복구하고 이렇게 하기, 하기에는 아무래도 각각의 솔루션이 다르기 때문에 복구하기가 참 힘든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어, 계약을 하시게 되면 백업은 고객의 책임이라 보통 말씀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 얘기는 스토리지나 서버나 네트워크 측면에서는 클라우드가 아무래도 서비스 해줍니다만 백업은 어, 순수히 고객의 측면, 고객이 데이터를 보호해야 될 어떤 책임으로 보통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을 어떻게 백업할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야 될 상황이 되어 있고요. 특히 엣지에 있는 데이터를 클라우드로 보낸다든지 데이터 센터에 있는 데이터를 클라우드로 보낸다고 가정했을 때 이런 것들이 아무리 준비가 안 됐다면은 통합관리가 불리하겠죠.
하지만 NetBackup 팔 점 삼을 쓰면 NetBackup 팔 점 삼은 edge부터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까지 모든 데이터들을 아우를 수 있는 저희는 데-, 호환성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최적의 백업할 수 있는 것이 NetBackup 팔 점 삼입니다. 그래서 NetBackup을 기존 쓰고 계셨다면 NetBackup 팔 점 삼 업그레이드를 하셔서, 어, edge부터 클라우드까지 데이터를 보호할 수 있는 게 NetBackup 팔 점 삼의 가장 특징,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NetBackup 팔 점 삼 보통 얘기할 때 클라우드 혹은 어, orchestration, 그래서 어느 on-premise에 있든 클라우드에 있든 어디든 데이터 복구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다. 그리고 workload 측면에서도 workload가 오라클이든 엠에스 에스큐엘이든, 어, 뉴타닉스든 백업 잘 할 수 있도록 보통 저희 달라져 있고요. 그리고 백업의 성능이 더 빠르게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아무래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기술, 기능, 기능이 기능적으로 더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어, 랜섬웨어에 대비해서, 어, immutable storage라는 기능이 이번 추가가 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핵심 기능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별 항목별로, 기능별로 말씀을 드리면, 어, 특히 클라우드 쪽에서는 과거에 우리가 Cloud Catalyst라는 걸 써서 웹, 그림 왼편에 보신 것들이 그 on-premise에 있는 그리고, 어, NetBackup appliance 혹은 백업 서버가 되겠는데요. 거기에서 클라우드 데이터를 보내려고 하면은 Cloud Catalyst라고 불리우는 제품을 써서 중간에 게이트 역할을 해서 백업을 보통 했었습니다. 하지만 NetBackup 팔 점 삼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시게 되면 Cloud Catalyst 없이 백업을 온전히 클라우드로 할 수가 있게 되고요. 특히 데이터를 에스쓰리 같은 object storage로 데이터를 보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기존에 우리가 해왔던, 어, on-premise에 있는 백업 서버와 클라우드에 있는 백업 서버 간에 에러를 뜬다든지 이런 그 block storage 간에 에러를 뜨고 비동기화된 방식으로 어떤 데이터 보내는 기능들은 똑같이 가져가실 수 있으면서 Cloud Catalyst 없이, 어, 엠에스디피 중복 제어풀에서 클라우드로 직접 데이터 보낼 수 있다는 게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클라우드 간에도 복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에어 기능을 써서 클라우드 보내거나 뭐 이런 것들은 다 됐었고, 그리고 카드, Cloud Catalyst라는 제품을 써서 저희가 클라우드로 데이터를 보냈었는데요. 이제는 object storage로 데이터 보내는 것도 당연히 가능하고, 예를 들면 에이더블유에스로 데이터를 보내고 계셨었는데 여기에서 비즈니스적인 여건으로 인해서 나는 이제 Azure로도 데이터 보내겠다라고 하신다면 Azure로도 데이터를 보낼 수 있는, 그래서 에이더블유에스와 Azure 간 예를 들면 이런 복제도 가능하게 된 것이 NetBackup 팔 점 삼의 특징의 핵심 기능이고, 그리고 image sharing이라는 기능이 되기 때문에 이 기능들이 온전히 다 쓸 수가 있는 거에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지금까지 to the cloud, 그래서 백업 장비로서 NetBackup appliance, NetBackup 소프트웨어를 쓰는 분을 말씀드렸다면, 이번에 in the cloud, 그래서 클라우드 내에 있는 데이터들을 어떻게 백업할지 복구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어, Cloud Point라는 근래 NetBackup의 다른 제품이 있었습니다. 이 Cloud Point가 NetBackup으로 통합이 됐고요. 그렇기 때문에 NetBackup에 통합된 구이에서 NetBackup의 기능처럼 Cloud Point를 쓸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어, NetBackup에서 명령을 보내면 클라우드에 있는 데이터들을 Cloud Point를 통해서 스냅샷을 연동하고, 그리고 다른 백업, 스냅샷을 백업했음을 불구하고 개별 파일이나 폴더 단위, 그리고 다른 서버에서 자기 자신은 물론 다른 서버로도 복구를 할 수 있는, 백업할 수 있는 것들이 Cloud Point의 핵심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클라우드에 관련된 부분도 말씀드렸는데요. 클라우드 외에도 on-premise로 돌아와서 말씀드리면 어, 과거에는 마스터 서버 혹은 미디어 서버가 한 대에 하나의 역할만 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하나의 미디어 서버, 마스터 서버를 써서 백업을 할 수밖에 없었고, 여러 도메인, 그래서 백업 서버 A, 백업 서버 B 이렇게 백업 마스터가 있다고 가정했을 때 각각의 백업 도메인 간의 appliance 써서 혹은 백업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제는 그럴 필요 없이 한 대의 NetBackup appliance 혹은 비와이오, 그러니까 비와이오라고 말씀드리면 아시다시피 그 Bring Your Own, 그래서 그 직접 고객사의 storage나 서버를 통해서 중복 제어 풀을 만들면 거기에 이 만들어진 풀을 통해서 여러 마스터 서버나 미디어 서버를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 기능이 NetBackup의 팔 점 삼부터 가능한 기능이 되겠고요. 기존의 NetBackup을 쓰고 계셨다면 팔 점 삼으로 업그레이드 하신다면 이 기능을 쓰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대고객 서비스를 하고 있는 에스아이 기업이나 혹은 아이티 기업, 기업이 있다면 어, 장비 한 대 NetBackup appliance를 써서 여러 자, 대, 대고객사 서비스로서 마스터 서버를 써갖고 어, 서비스를 할 수가 있는 multi domain이 가능한 기능이 NetBackup 팔 점 삼부터 가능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과거부터 있었던 기능이긴 합니다만 Universal Share라고 불리우는 중복 제거 기반 NAS storage 기능을 우리가 제공합니다. 그래서 NAS 기반으로 백업이 되기 때문에 그 얘기는 보통 에이전트를 디비 서버나 이쪽에 심어서 파일 서버에 심어 보통 백업하는 게 일반적인데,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고 어 그냥 호환성이 없거나 혹은 이오에스 돼갖고 어떤 그 기술 지원을 받을 수 없는 디비라고 old 디비라고 가정했을 때 그런 것들은 저장소로서 NetBackup appliance 혹은 비와이오 환경에 Universal Share 기능을 쓰게 된다면 중복 제거 기반으로 저장소를 저장을 할 수, 중복 제거 백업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이 되겠고요. 거기에는 백업 소프트웨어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혹은 그 서버별로 쿼터 기능도 쓸 수 있고 Active Directory 연동해서 저장을 잘 할 수 있는, 그리고 중복 제거 기반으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그 데이터들을 원격지로 보낼 수 있는 AIR라는 기능도 replication도 할 수 있는 게 Universal Share의 특징이 되겠고, 특히 팔 점 삼부터는 성능적으로나 기능적으로 더 강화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상환경 쪽도 저희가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는데요. 가상환경 같은 경우는 Red Hat, 케이브이엠 같은 Red Hat Linux의 가상환경 저희가 지원이 되고, 그리고 Nutanix 백업에 대한 부분들도 저희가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특히 어, Nutanix 같은 경우는 근래 고객사들이 많이 이제 도입된 추세에 있는데요. 저희는 Nutanix 백업에 대한 부분도 많이 개선을 했고요. 기존에 잘해오던 브이엠웨어나 어떤 Hyper-V 이런 부분들도 저희는 계속 지원됩니다. 혹자는 어떤 고객분들은 아, Veritas는 legacy 쪽에 백업만 잘하는 유닉스 서버에 특화된 제품 아니냐라고 말씀하십니다만 저희는 그렇지 않습니다. 보통 저희는 어, 본사 통계를 보게 되면 오십 퍼센트 이상의 데이터들이 가상화에 관련된 시스템의 백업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유닉스, 엑스팔십육, 가상화 쪽도 다 백업을 할 수 있는 제품이 NetBackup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저희는 어, Docker Hub라는 Docker 컨테이너에 관련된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Docker에 관련된 certified vendor는 Veritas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 Docker의 이미지에 대한 백업, 와스나 웹서버를 Docker로 올리셨고 그거에 대한 백업을 잘 해야 된다고 가정하신다면 저희는 기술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vendor는 Veritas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 Nutanix Acropolis 에이에이치브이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 어, accelerator 백업이 지원됩니다. 보통 accelerator라고 말씀드린 걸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어, 초기 자잘한 파일이 많거나 혹은 고밀도의 파일 시스템이 있을 때 그것들을 백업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부분들을 해결하고자 NetBackup의 accelerator 기능이 나왔는데요. accelerator는 일 차 백업을 이니셜로 받고 그 이후부터는 변경된 블록만 가져와서 데이터를 합성해서 full 백업본을 synthetic 기반으로 만듭니다. 그 기능이 똑같이 Nutanix Acropolis에 대한 백업으로 지원된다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고요. 이것은 어, Nutanix에 있는 change block tracking, change region tracking 기능을 통해서 accelerator 기능이 enable이 되고요. 그 기능을 통해서 빠르게 백업을 할 수 있는 것들이 특징적인 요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스큐엘 디비에 있어서도 저희가 굉장히 큰 좋은 기능이 이번에 나왔는데요. Instance Access라고 불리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어, 에스큐엘 디비를 백업을 stream 방식으로 받고 과거의 방식은 stream 방식으로 복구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복구를 하려면은 어떤 특정 에스큐엘 디비가 일 테라라고 가정했을 때 일 테라의 디비가 똑같이 restore하기 위한 디비 서버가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지 않고 그냥 instance access 방식으로 백업 받고 이거를 어, 별도의 저장소 없이 백업받은 이미지를 갖고 어떤 그 디비 서버나 개발 서버에 mount를 하게 되면은 어, 그쪽 서버 입장에서는 아, 새로운 storage가 붙었구나라고 인식하게 되지만 따라가 보면 백업 영역에 있는 NetBackup의 중복적 영역에 백업된 데이터를 갖고 데이터를 bring on할 수 있는, 그래서 bring up할 수 있는 기능이 instance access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복구가 아닌 그냥 액세스 기능을 써서 그냥 mount만 해갖고 에스큐엘 디비를 직접 마치 자기 자신에 있는 디비처럼 쓸 수 있다는 게 하나의 특징적인 요소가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큰 디비라 에스큐엘 디비를 할지라도 이것들을 수분 만에 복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백업받은 요소들을 저희는 WORM 기능이 이번에 나왔는데요. 팔 점 삼에 있는, 그래서 우리가 잘 해왔던 아이피에스, 아이디에스 기반으로 데이터를, 어, 불변성이 있게 데이터를 들어올 수 없도록 protect하는 건 물론이고, 그리고 백업이 어떤 백업, 백업이 되거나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문제 없도록 되는 그 reporting이나 위협에 대한 취약성을 완화할 수 있는 detect 기능도 가능했었는데요. 거기에 더불어서 WORM 기능을 써서 이 데이터는 랜섬웨어에 대비해서 어떤 방식을 써서라도 복구가 된다고 한다면 그 영역을, 그 데이터를 WORM 영역으로 넣어서 복구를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능을 NetBackup 팔 점 삼에서는 immutable storage라고 보통 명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 기능을 써서 백업을, 어, 지워지지 않도록 보통 locking을 걸어놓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WORM 기능처럼 한번 백업되면 지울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데이터는 어떤 일이 있어도 지워지지 않으면 안 된다고 했을 때는 WORM 기능을 써서 immutable storage 기능을 쓰시면 되게 됩니다. 이게 지원되는 환경은 일반 비와이오 환경, 그리고 어, Flex 오일오공 또는 오삼사공에서 지원이 되고요. 그리고 Data Domain의 디디부스트를 쓰시게 되면 이 기능을, WORM 기능을 똑같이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NetBackup appliance 라인업을 보게 되면 과거부터 저희는 아이피에스, 아이디에스 기반으로 데이터를 굉장히 잘 보호해 왔었는데요. 거기에 추가로 WORM 기능이 들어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리타스의 appliance는 아이피에스, 아이디에스 기반으로 보호되고, 그리고 WORM 기능을 써서 데이터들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다, locking을 걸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추가된 기능 중 또 하나가 그 브이알피라고 불리우는 Veritas Resiliency Platform입니다. 이거는 리허설을 하거나 데이터를 migration 하거나 이관할 때 보통 썼던 기능인데요. 이 기능이 NetBackup의 기본 기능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NetBackup 팔 점 삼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시게 되면 이 기능을 써서 마치 리허설을 하거나 migration 하거나 어떤 그런 부분들을 똑같이 브이알피 기능을 쓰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NetBackup의 업그레이드만으로 추가적인 제품을 가져온 것처럼 어떤 효과가 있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NetBackup 팔 점 삼 같은 경우는 기존에 제 왼편에 보이시는 유닉스 서버나 엑스팔십육 뭐 이런 서버들의 백업을 우리가 옛날부터 잘 해왔던 영역이고, 거기에 더불어서 오라클이나 엠에스 에스큐엘, 거기에 virtual workload들인 뭐 브이엠웨어나 뉴타닉스, 어, 케이브이엠 이런 것들도 저희는 백업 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workload들이라고 보통 말하는 에이치베이스나 몽고디비나, 어, 마리아디비 이런 것들도 저희는 호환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새로운 디비엠에스가 들어와서 비즈니스적 여건으로 어떤 호환성을 검토한다고 할 때 저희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본 기능들로 보통 이거를 다 데이터를 보호할 수 있기 때문에 별도의 point solution을 도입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클라우드라 할지라도 저희는 클라우드 쪽에서도 많은 기술 지원이 되고 그리고 호환성을 제공하기 때문에 이것들을 그대로 쓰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백업 장치 입장에서도 기존의 피티엘이나 브이티엘은 물론이고, 어, appliance 그리고 백업 장치로서의 클라우드도 우리가 쓸 수 있기 때문에, 어, Veritas NetBackup 팔 점 삼 업그레이드 하신다 하게 되면은 엣지부터 클라우드까지 모든 것들 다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NetBackup 팔 점 삼의 핵심 모토가 이겁니다. 엣지부터 클라우드까지 통합 관리가 가능하다. 그 얘기가 가능한 거는 저희가 모든 호환성을 제공하기 때문에 이 기능들이 가능한 거가 되겠고요. 그리고 특히 랜섬웨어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기능, 그리고 어느 곳에 데이터가 있든지 호환성을 다 지원되기 때문에 데이터를 복구, 복, 백업 복구를 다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기종이라고 할지라도 통합적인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외부에 audit이 있다든지 감사가 있다 할지라도 법적 요건을 만족하면서 NetBackup을 통해서 모든 시장의 요건들을 충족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백업을 받았던 거를 저희가 앱타라는 특수 기능을 통해서 통합 분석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보시는 구이처럼 구이에 보시면은 어디에서 백업 받았는지, 어떤 제품을 백업 받았는지, 그리고 daily로 에스엘에이가 얼만큼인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것들을 단순 클릭으로 이런 차트화된 리포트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종 보통 NetBackup 소프트웨어만 지원되는 거 아니냐라고 보시겠지만 그렇지 않고요. 어, Veeam이나 Commvault 뭐 그런 그 다른 회사 제품도 저희는 다 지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제품들을 다 등록해서 이렇게 쓰시게 되면은 모든 데이터 클라이언트들에 대한 백업을 성, 백업, 성공 실패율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어, 백업이 얼마나 성공이 된지, 카운트가 얼마인지, 실패가 얼마나 된지, 어떤 리스크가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보시는 화면처럼 성능적으로 이 구간은 백업이 얼만큼 돼 있다, 이 구간은 백업이 너무 느리다라고 보통 분석하거나 파-, 어떤 파악을 할 수가 있고요. 특히 갑자기 어떤 데이터가 변화가 돼갖고 너무 갑자기 백업이 느렸다 한다면 이게 랜섬웨어에 감염된 서버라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도 이러한 차트를 통해서 백업을 원활하게 잘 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앱타는 백업만을 하는 게 아니고 클라우드 그리고 storage에 관련된 것도 통합 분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기본이 되는 백업 기능도 굉장히 잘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앱타는 agentless 기반으로 백업은 물론이고 클라우드 storage 네트워크 그리고 서버까지도 보통 모니터링을 해서 agentless 기반으로 데이터를 정보를 수집해서 데이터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복잡한 인프라들을 그냥 하나의 통합된 view로서 볼 수 있기 때문에 customizing된 view로 daily reporting을 한다든지 혹은 어, 원하는 리포트를 어떤 법적 요건에 맞춰서 쓰셔야 된다면 그것들을 맞춰서 어떤 reporting 기능으로 보고서로 쓸 수가 있는 게 앱타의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능을 통해서 과금에 관련된 부분, compliance 혹은 어떤 storage 영역이 여기에는 너무나 부족한 걸로 보이는데 이쪽에 너무 남는다라고 한다면 그런 것들도 다 회수될 수 있도록 reporting 기능을 다 전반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비즈니스 효율적으로 티씨오 알오아이 측면에서 분명히 이점이 있을 거라고 보, 볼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관리자가 에스엘에이가 충족되지 않는 게 있다면은 그게 왜 충족되지 않는지, 얘가 성능이 안 나오는 건지 혹은 백업이 잘 받쳐주고 있지 않은 건지 이런 것들도 다 확인할 수 있는 게 앱타의 특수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NetBackup과 NetBackup 팔 점 삼, appliance 그리고 앱타를 써서 보통은 edge부터 클라우드까지 on-premise와 클라우드 아우르는 전체 인프라를 통합 관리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소프트웨어가 무엇이든 간에 그리고 백업 장비나 storage가 무엇이든 간에 앱타를 통해서 통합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NetBackup 팔 점 삼과 그리고 앱타를 쓰시게 된다면은 전체 아이티 인프라를 통합적으로 분석하면서 잘 관리하실 수 있게 되는 것이 NetBackup의 특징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제 세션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